취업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직무? 회사 규모? 동료들? 물론 그것도 중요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땐 타이밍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런 말도 있잖아요. 물 들어왔을 때 노저어라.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회사에서 취준생 여러분들을 대상으로 교육 프로그램을 매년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때 취준생분들께 드렸던 조언, 대답들을 여러분들께도 같이 나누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두 번의 이직을 통해 세 개의 회사를 다니면서 보니 이십 대 중반, 취준생 시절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타이밍인 것 같아요. 사실 취업뿐만 아니라 인생은 타이밍이죠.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들어보시면 제가 말씀드리는 좋은 타이밍이 뭔지, 그 타이밍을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게 되실 거예요. 지금으로부터 약 오 년 전, 십 년 전을 생각해보시면 정말 반도체랑 배터리 분야가 공격적으로 사업을 확장하면서 엄청 많은 인원을 채용했었죠. 저는 공대를 다녔어요. 화학을 전공했는데 그 시기에 주변에 화학이나 기계, 재료 쪽 전공을 선택했던 동기, 선후배들은 진짜 지금에 비하면 엄청 수월하게 들어갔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은 어떨까요? 반도체나 배터리 시장이 그렇게 녹록치만은 않죠. 이 년 전에 삼성전자에 취업한 제 친구가 우스갯소리로 자기가 문 닫고 들어갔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지금까지 자기 팀에 공채로 뽑힌 사람은 없었고요. 그렇다면 반도체 시장, 배터리 시장, 다음으로 커지고 있는 사업 분야는 어딜까요? 저는 단연 바이오 의약품 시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제이의 반도체, 우리나라 다음 먹거리인 바이오 시장. 여러분, 뭐 잘 생각해보세요. 결국 중요한 건 뭘까요? 빨리 직장 구해서 번듯한 회사 다니는 거죠. 그러면 지금 기회가 많고 사업이 확장되고 있고 채용 시장이 큰 곳에 들어가는 게 가장 유리해요. 그게 바로 바이오 의약품 시장이라는 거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취준의 타이밍은 첫 번째, 시장이 커지는 분야를 노려라 입니다. 몇 년 전에는 반도체 배터리 분야였고 지금은 바이오 의약품 분야라고 저는 생각해요. 우리나라 대표적인 바이오 의약품 회사인 삼성바이오로직스를 예시로 봐볼까요? 삼성바이오로직스는 현재 일, 이, 삼, 사 공장을 가동 중이죠. 네 개의 공장의 생산 규모는 약 육십만 리터고 현재 임직원 수는 사천오백오십 명이에요.
이게 매년 삼바 임직원 수인데요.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에만 해도 거의 칠백 명 정도가 늘었죠, 임직원이. 근데 놀라운 사실은 현재 송도에 오 공장을 짓고 있고 이건 이천이십오 년 사월, 몇 달 안 남았죠. 이때를 가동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종 팔 공장까지 짓는 게 목표입니다. 그러면 지금 가동 중인 공장의 규모만큼 더 공장을 짓게 되고 이 공장의 카파는 지금의 두 배가 되는 거겠죠. 이렇게 되면 당연히 일할 사람이 필요하니까 채용 규모는 아마도 올해도 최소 세 자릿수는 뽑겠죠? 다른 회사들 채용 규모를 봐볼까요? 좀 예전 자료이긴 하지만 유한양행, 녹십자, 종근당 같은 이런 곳에서도 백 명대로 직원들을 채용했죠. 사실 이것도 많은 편이긴 한데 셀트리온이나 삼성바이오로직스에 비하면 규모는 좀 적죠. 그러니까 결국 지금 공장을 늘리면서 절대적으로 인원이 많이 필요할 거고 그때 빨리 흐름에 맞춰서 입사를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꿀팁인데요. 그 중에서도 많이 뽑는 직무에 지원하는 거죠. 여러분 취업 준비하면서 자기소개서에 항상 그런 질문 있잖아요. 저희 회사를 왜 선택하셨나요? 이 직무를 왜 선택하셨나요? 입사 후에 본인의 목표나 포부가 무엇인가요? 이런 자기소개서에 너무 빠져있다 보니 마치 내가 예를 들어서 큐에이 직무로 취업 준비를 하기로 마음을 먹었다면 나는 평생 큐에이 업무를 하면서 성공하고 뭐 스페셜리스트가 돼서 엄청난 경력자가 될 거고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실 여러분, 막상 회사에 입사해보면 본인이 하고 싶은 업무만 골라서 할 수 있을까요? 내가 하기 싫은 거는 안 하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이랑 회사에서 시키는 일이 다 일치할까요? 물론 그런 회사에 들어가면 너무 좋겠죠. 하지만 막상 회사에 오면 내가 생각했던 업무와 전혀 다른 방향으로 업무를 할 때도 있고 그냥 직장인이 되면 사실 별 생각 없이 그냥 시키니까 하는 거지 뭐 하는 게 가장 스트레스 안 받는 일이긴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것저것 재면서 회사나 직무 분야를 너무 좁게 한정해서 지원서를 쓰는 거는 내 스스로 유리천장을 만드는 거라고 생각해요. 우리나라 바이오 의약품 회사 중 채용 규모가 가장 큰 곳은 거의 씨디엠오 사업이고 여기에서 가장 많은 인원을 뽑는 직무가 생산, 공정개발 같은 거죠. 여기 분야가 학사 졸업하고 취업하시는 분들이 가장 노려보기 쉽죠. 허들이 낮으니까. 그러니까 아무리 연구개발직이나 뭐 품질 이런 쪽이 내가 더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도 서류부터 탈락한다면 굳이 계속해서 그쪽 직무를 고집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특히나 연구개발 쪽들은 석사나 박사 출신들한테 처음부터 밀리는데 괜히 거기 내가 힘쏟고 시간 낭비할 필요가 없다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직무도 많이 뽑는 생산 직무를 노려보면 빨리 취업을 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공계 취준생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가 생각했을 때 빠르게 취업할 때 고려하면 좋을 점 두 가지 꿀팁을 말씀드렸는데요. 공감이 좀 되시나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